자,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난 아닙니다. 우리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두 절 말씀만 먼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의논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요. 에, 모두가 요즘에 보면 다 잘난 사람들만 있는 세상이 요즘 세상인 것 같습니다. 아마 겸손해라 이런 말을 하면은 옛날 선비들이 빛바랜 어떠한 덕목쯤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자기 자랑, 자기 피아르를 유단히 하려고 애쓰는 시대가 바로 이러한 시대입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작은 이정표에 그 진리를 가리키는 작은 이정표만 됐다는 것 가지고도 감사할 수 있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들은 마치 자신이 진리를 가리키는 자가 아니라 진리의 자리에 앉는 이 현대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주제 파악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올바른 자아인식이 안 된 까닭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곧 오늘날의 시대의 사람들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의 유명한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영을 받기 전까지 그는 자기가 잘난 줄 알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 역시도 그리스도의 그 강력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기 전까지는 자기만이 주의 제자 중에 가장 의로운 제자인 양 큰 소리를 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 역시 그 거룩함 앞에 설 때에 비로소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아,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거룩함 앞에 서보지 아니한 사람들이라고 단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한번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오늘 여기 충실이가 앉아 있는데 충실이에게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는 걸 길게 얘기하는 걸 마음에 준비하라는 겁니다. 충실아, 너는 누구를 가장 성경에 존경하냐?
한 명만 꼽으라고 하면
아, 예수님 빼고.
한 명만 꼽으라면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네.
못돼 먹은 놈. 성경에 자기가 이 자기가 가장 의로워서나 다 성경의 인물이 너무도 못된 것 같으냐. 네. 성경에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아니 저에게 누군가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거침없이 대답을 합니다. 성경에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침례 요한을 저는 가장 존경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저에게 제가 침례 요한을 존경한다 그랬더니 자기 생애 속에서 목사님들 속에 존경하는 인물이 침례 요한이라는 건 처음 들어본다고 합니다. 제가 침례 요한을 존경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제 나름대로 주제 파악과 자기 인식이 분명했던 사람이 저는 이 침례 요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나왔고 이 사람은 선지자요, 예언자요, 복음을 강력하게 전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에 대한 목마름으로 갈망하고 있을 때에 이 사람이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가 메시아인가 보다라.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무지하게 많이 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에게 다가와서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당신이 혹시 메시아가 아닙니까? 당신이 행하는 기적과 당신이 말하는 것과 당신의 행동과 품위가 마치 보편적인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사람과 같아니 당신이 혹시 메시아가 아닙니까? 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우리는 어물쩍 넘어가더라도 자기를 추종하는 이들이 그 추측 어린 기대감 속에 그들의 그 흥분의 편승에서 마치 자기가 그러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진 사람이 침례 요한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침례 요한은 나는 아니다, 분명 아니다 했던 그 선언이 사실 제 마음속에는 오늘날에도 그립고 나 개인적인 신앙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침례 요한의 신앙이 제 마음속에도 부럽기도 합니다. 오늘날 아닌 것들이 나서서 나로다 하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이런 침례 요한과 같은 사람이 더 그리운 것 같습니다. 아마도 침례 요한은 오늘 이 성탄절날 제가 자기에 대하여 설교를 하는 이 소리를 지금 이 자리에서 듣는다고 하면 아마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박 목사, 그것도 아닙니다. 절대로 나를 설교의 예화로도 설교의 내용으로도 말하지 마십시오라고 말했고, 그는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내가 아니라 그분이 주님이시라고. 이 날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라고 그는 분명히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부인하고 시인했을 것입니다.
침례 요한의 과업은 사람들을 자신에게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예수를 증거해주고 가르치는 일이 그의 사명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정말 목이 잘릴 정도로 순교하면서까지도 충성스럽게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자기의 온 사명을 다 감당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새롭게 오는 이천십구 년도에도 먼저 성급한 마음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횃불교회의 모든 예배는 바로 오늘 이 성탄의 주인공이신 주님을 경배해야만 합니다. 이 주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셔야만 됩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사람도 아닙니다. 요한은 주님을 알리는 자기는 전령이라고 솔직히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결코 자신을 높여서 주님과 겨루고 싶고 주님과 같은 능력을 행하고 싶은 유혹에 절대로 빠지지도 않았고 용납하지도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이 침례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자기의 연약함과 자기의 무식함과 자기의 연소함을 분으로 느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을 위하여 자기의 무시당함을 그는 기뻐했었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굽혀 그의 신들배를 풀기도 감당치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신을 만지는 것도 내게는 감격이고 과분한 일인데 내가 어찌 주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유대인의 신분 중에 가장 천한 종이 있다면 주인의 신발을 담당하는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 주님의 그 신을 만드는 것만 가지고도 명예로 여겼고 자랑으로 여겼고 영광스러운 일로 여겼다고 이 사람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침례 요한은 주님의 천한 종이 되는 것조차도, 아니 그 어떠한 것보다도 주님의 천한 종이라도 자는 그 일만이라도 영광스럽게 이 사람은 여겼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지극히 위대하신 분이라 그분을 섬기는 가장 미천한 종이라고 할지라도, 아니 내가 주님의 가장 천한 종으로 고용된다고 할지라도 내 생애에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내 생애에 가장 영광스러운 타이틀이 있다면 크리스찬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쟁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었다라는 겁니다. 이것만큼 내 생애에 더 영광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아니, 이 크리스찬이라는 이름 때문에 하나님 외에는 두려움 없이 살았던 이 한 해였었습니다. 나는 이 은혜가 내게는 너무나 컸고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그런 그에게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님을 비교하는 것조차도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조금이라도 비교함을 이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절대로 나는 아닙니다. 여러분, 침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지는 한 번도 하지 않았지만 이 침례 요한은 이런 사람입니다. 그는 여인에게서 난 자 중에 가장 위대한 아들이라고 주님이 인정한 사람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이 침례 요한을 주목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주님도 이 침례 요한을 향하여 내 친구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아들을 땅의 인간들에게 가장 먼저 소개한 이 성탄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가 자기보다 육 개월 후에 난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이분을 가장 존경스럽게 영광스럽게 증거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었습니다. 이 사람의 기질은 남들에게 굽실거리거나 알랑거리는 기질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렇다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도 아니었었습니다. 그의 광야에서 울부짖음은 젊은 사자와 같았습니다. 그의 웅변력은 수사력을 동원해서 아름다운 언어를 쓸지도 못했고 배우지도 아니했지만 그의 모든 설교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매료당했고 그를 쫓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쫓아도 절대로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자기의 입술로 전한다는 것 그 자체만 가지고도 과분한 것이라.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의 얼굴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헤롯이 끝내는 그의 목을 자르는 순간까지도 절대로 이 사람은 구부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을 경배하는 영혼들에게만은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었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거의 반 이상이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침례 요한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누구도 가고 누구도 가고 다 갑니다. 다 저분을, 예수라는 분을 쫓아갑니다. 선생님 마음이 어떠십니까? 그때의 이 침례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신자들이라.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자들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너도 저분을 쫓아가라. 너도 저분을 쫓아가라. 이런 그를 주님이 왜 사랑하지 않고 이런 그를 왜 주님이 아끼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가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지요? 성탄의 주인공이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침례 요한은 바로 오늘 주인공이신 그 주님을 너무도 분명하게 알았기에 이분이 어떤 분인가를 오늘 탄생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한낱 우리의 카드의 이름이나 날리는 그러한 주님이 아니라 이분이 어떤 분인가를 너무나 잘 알았기에, 분명히 알았기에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그의 신들매도 감당치 못하겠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은 반짝이는 별이 아니라 그 별이 가르치는 주님이십니다. 온갖 떠돌아다니는 카드가 아니라 그 카드에 기록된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이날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즐거워하고 경배하는 이유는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 저 이렇게 영어로는 써있더만요, 크리스마스라고. 그것은 원래는 그리스어로는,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 예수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이 날은 우리의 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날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날이 거룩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는 바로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이 요한 사도는 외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높임을 철저하게 거절했습니다. 주의 군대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의 군대의 낮은, 가장 낮은 병사가 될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자부심의 영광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성탄절날 이 침례 요한을 통해서 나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보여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한 단어입니다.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들은 너무 교만해요. 저 자신도 너무 교만해요. 이 침례 요한은 겸손했습니다. 아닙니다. 이분보다 더 겸손한 분이 있는데 하늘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만날 수 있고 누구든지 경배할 수 있도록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천한 자리에서 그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미 예표하면서 나무의 말구 위에서 나실 때부터 나무에서 나시고 죽을 때까지도 나무에서 돌아가신 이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겸손이라는 단어 자체도 교만한 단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인정받기 위해서 겸손한 척하지 마십시오. 신앙심이 좋은 것처럼 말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위선입니다. 그리스도와는 상관이 없는 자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침례 요한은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낮춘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쭐대지 말아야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만든 도성이라고 이렇게 자랑했던 우리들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탄의 의미 중에 하나가 있다면 우리의 교만을 토해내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성탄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그 낮아지심을 보시면서 주님, 나는 교만했습니다. 이 고백을 주님 앞에 드려야만 합니다. 나는 압니다. 무엇을 그가 아님을, 나는 절대로 그가 아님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인간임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 누가 나를 칭찬하면 내가 마치 그런 자인지처럼 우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자인 줄 알고. 이것이 늘 나에게 짐입니다. 이것이 늘 나에게 무거움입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우리들의 예배의 목적은 나는 그의 신들메 풀기도 감당치 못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당신이 우리 구주 예수이십니다. 주님은 베들레헴 빵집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필요가 무엇이고 우리 인생의 배고픔이 무엇인 줄 아시기에 주님은 빵집에서 당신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동방의 박사들이 그들을 인도하는 별이 아니라 그 별이 가르치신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경배의 대상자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아니라 예수이십니다. 우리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오늘 성탄의 주인공이신 이분, 이분은 나의 구원자요 오직 예수이십니다. 이분을 경배하십시오. 이분을 높이십시오. 이분을 자랑하십시오. 이분을 경이롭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오늘 오신 메시아는 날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이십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에게 평화로다 하신 그 축복이 성탄의 아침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